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보은의 달 첫 테이블을 끄는 날이면서요. 예, 지금 시간은 오후 한 다섯 시경에 접해 있고요. 지금 여기 위치는 쾌상리 우시장 건너편에 쾌상농장이라고 있습니다. 그, 그 황석현 농장주 터전에 그 위에 보면은 이렇게 뒷산이 있는데요. 그 뒷산에 올라왔더니 이렇게 앵두가 잔뜩 이렇게 피어나 있습니다. 지금 열매가 이렇게까지 에, 수확할 정도 될 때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걸렸을 때 제가 몰랐습니다. 그러니까 비가 와가지고요, 물방울조차 이렇게 있네요. 거미줄도 보이죠? 잘 안 보일까요? 예, 거미줄도 이렇게 보이고요. 거미가 아마 앵두를 좋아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앵두를 먹은 것 같습니다. 거미줄입니다. 그리고 이런 데는 지금 앵두가 거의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다 익었네요. 이 반도 쪽에는 이제 앵두 군락지가 아니고요. 이쪽에는 다른 잣나무들이 많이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앵두는 이렇게 저희가 시골 집에 저희 생가에서 앵두나무가 있어 가지고요, 앵두를 먹어보긴 했습니다만 저희 앵두는 굉장히 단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먹어볼랍니다. 지금 따가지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앵두가 옛날 앵두 맛은 아니고요, 굉장히 씁니다. 맛도 옛날 맛 같진 않은데요. 그러나 보기는 굉장히 많이 잘 연그렇습니다. 조님 여러분, 이런 자연 속에 있는 이런 과실을 먹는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할까요? 어, 이렇게 오늘도 앵두를 먹으면서 자연하고 통하고 있습니다. 조님 여러분, 늘상 행복하시면서 스스로의 만족을 만땅으로 느끼시는 그런 나날 되시길 바랍니다. 문성삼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